방지 기능을 고려한 건축물의 방화계획, 부지 선정 및 배치계획, 평면계획, 단면계획, 입면계획, 재료계획이 있는데요. 저는 이거를 부평단입제 이렇게 외우기도 하는데요. 단면계획과 입면계획의 차이가 뭐예요? 단면계획은요, 건물 내에서 화재 확대를 막겠다라는 거고요. 입면계획은 건물 밖으로의 확대예요. 이를테면 삼 층에서 창을 통해서 사 층으로 연소 확대되는 게 입면계획이에요. 삼 층에서 사 층으로 내부에서 확대되는 것은 단면계획이고요. 창을 통해서 불이 밖으로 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이게 입면계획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면계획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창으로부터의 삼 층 연소 방지 대책. 이거는 뭐라고요? 단면계획에 관계된 거예요? 입면계획이면 입면계획이죠. 자, 스팬드럴, 스팬드럴. 창과 창 사이 삼 층의 삼 층 창의 상단부터 사 층 창의 하단까지. 자, 여기에 창이 있어요. 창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화재가 확대되는 위층으로, 이게 뭐라고요? 입면계획에 관계되는 거예요. 자, 이 창인데 여기와 여기 사이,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스팬드럴. 그리고 여기에 발코니 비슷하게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만들었어요. 이걸 캔틸레버. 캔틸레버나 스팬드럴이 별로 잘 확보되어 있지 않아요. 그럼 이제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소방시설을 해야 되겠죠. 수막설비, 드렌처 설비 같은 말인데요. 화재 안전 기준에 드렌처 설비에 대한 내용이 한 열 줄 정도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여기가 아니고요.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에 설치하는 기준이에요. 그럼 여기에는 연소할 있는 개구부가 아니고 어디에 설치하는 거냐? 창문용, 처마용, 지붕용, 외벽용. 그럼 그런 기준은 어디 있냐? 대한민국은 없어요. 아직 이 부분에서도 우리나라는 기준이 정비가 덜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소방 낙후된 거죠. 무슨 용도가 있다고요? 쓰세요. 창문용, 처마용, 지붕용, 외벽용. 어디를 좀 방어하겠다라는 거예요? 외부를 방해하겠다라는 거죠. 외부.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인명화재이기도 하겠지만요. 타 건물에 불이 났을 때 이쪽 건물로 화재 확대되는 인접 건물 화재 확대. 이걸 이제 개화다, 유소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요. 그거를 방지하기도 합니다. 너무 건물과 건물 사이가 가깝다. 그러면 불이 옮겨 붙을 수 있죠. 이걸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가 아니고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일 층은 몇 미터? 대지 경계선 또는 도로 경계선으로부터 삼 미터 이내. 이 층 이상은 오 미터 이내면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이래요. 그럼 거기에는 뭘 해야 될까요? 불연재를 쓰든지 전체를 타지 않게 하든지 뭐를요? 가연재다라면 절연체 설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스팬드럴 캔틸레버 설명이 되어 있고요. 화재 예방, 수평계획, 수직구획, 용도구획. 별 중요하잖아요. 부평단입계가 더 중요합니다. 자, 방화의 단계별 대책, 뭐 일 단계, 그냥 계략 보세요. 누가 이런 거를 만들어 놨어요. 일 단계는 화재 발생 억제다. 예방이죠. 어떻게 보면. 이 단계, 가연물 제한, 화재 하중의 제한. 예, 불이 나도 뭐 탈 게 별로 없다. 삼 단계, 감지와 조기소화. 조기소화. 무슨 설비요? 스프링클러 설비가 제일 좋은 거예요. 옥내 소화전 설비 진짜 좋지 않아요. 우리나라가 뭐 충분히 연습이 돼 있습니까? 소방훈련이? 절대 그렇지 않잖아요. 불났을 때 옥내 소화전을 어떻게 꺼요? 그죠? 대피해야죠. 우리나라는 자동이어야 되는 겁니다. 사 단계 연소 확대 방지 연기 제어. 오 단계 피난 안전대책. 자, 방어구역의 대상 건축물 몇 제곱미터 이상? 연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상. 방어구역 하면 다 좋아요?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있죠. 잘 안 보여요. 그죠? 예, 시각적으로 구획을 많이 했으니까. 또요, 정보 전달이 불리하고요. 피난 행동이 어렵습니다. 문을 열고 자꾸 나가야 되니까. 자, 방어구역의 적용 완화. 뭐 여기에도 있고 실기체계도 있고 다 있는데 이게 실기에 쓰라고 나왔어요. 실기에. 필기에 있는 내용도 실기에 나오기도 합니다. 필기 공부를 엄청 했다. 실기에 완전히 도움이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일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를 들어 암기카드에 막 넣어서 외웠다. 아니면 실기에서 외웠다. 어쨌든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필기 때 많이 하면 실기가 좀 줄어들고 할게. 아, 그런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게 되면 계단실, 대표적으로 계단실에 방어구역을 어떻게 해요? 그죠? 방어구역을 하게 되면 층간 방어구역 하면 계단이에요? 아니잖아요. 또 엄청 큰 실내 체육관 같은데. 그죠? 복층형 공동주택의 세대별 층간바닥 부분. 이런 거는 층간구역 안 해도 좋다. 이런 얘기죠. 자, 재현계약은 방현, 재현. 재현은 자연재현, 스모크 타워 재현. 스모크 타워 재현은요, 굴뚝을 높게 세우는 건데, 굴뚝을 높게 세우는데, 아, 일 층에다가 십 층 높이로 굴뚝을 세우는 게 돈이 많이 들까요? 아니면 십 층 높이에 십 층 굴뚝을 세우는 게 돈이 많이 들까요? 예? 예, 일 층 건물에 십 층짜리 높이에 굴뚝을 세우려면 굴뚝이 얼마나 튼튼해야 됩니까? 근데 십 층짜리에 십 층 높이의 굴뚝을 옆에다 붙이면요, 고정만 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비용상의 문제 때문에, 예, 스모크 타워는 고층용이라는 거죠. 자, 기계 제연 일 종, 이 종, 삼 종이 있는데 송풍 배출기가 모두 있는 거는 뭐예요? 일 종. 배출기만 있는 거는 삼 종. 이게 키워드입니다. 이런 게 혼동되면 안 돼요. 기술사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일 종 기계 제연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배출기만 있고 배출기만 있는 그림을 그리면 빵점 나오죠. 다른 거 쓴 거잖아요. 그죠? 핵심을 딱 기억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자, 수동 제어, 자동 제어, 원격 제어예요. 수동은 구역에서의 수동이고요. 원격은 수동인데 먼 곳에서의 수동이에요. 먼 곳 어디요? 방재실. 대표적으로. 자동은 화재 감지기 연동이 되는 거죠. 우리가 제연 설비 감지기 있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가동식 벽, 제연 경계벽, 댐퍼, 배출기는 감지기 연동이 되는데요. 제연 설비 전용 감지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예, 자탐 연동입니다. 근데 옛날에 한시적으로 이런 건물이 있었어요. 어떤 건물에 스프링클러 설비를 하게 되면 자탐을 면제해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스프링클러 헤드에 있으니까 자탐이 없어요, 실내에. 근데 자탐이 없는데 재연 설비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지기가 없으니까 감지기를 달아야죠. 그러면 이제 재연 전용 감지기가 되는 거죠. 지금은 그런 기준들이 싹 없어졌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재연 전용 감지기는 없고 자탐 겸용이다. 그런데 우리 샷다 있죠? 현장에서 점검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설계사들도 잘 모르는 게 있더라고요. 자탐 겸용으로 샷다를 떨어뜨려요. 안 됩니다. 샷다는 전용 감지기를 반드시 써야 되는 거예요. 자탐 감지기에 의해서 샷다가 떨어지면 피난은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문 있다고요? 아, 몇 사람이나 피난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전용 감지기 쪽으로 연기가 왔을 때는 일부 차단, 열이 감지기 동작이 있어 완전 차단. 왜? 그 인접까지 위험해졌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감지기 이것저것 찍어봤는데 자탐 연동된다 그러면요, 잘못 물려놓은 거예요. 자, 연기의 제어 방법, 차단, 배기, 희석인데요. 이것도 종류를 알아두시고, 이거는 뭐예요? 미국의 화재보험협회입니다. 엔에프피에이. Smoke barrier 설치, 가압, 공기 흐름에 의한 제어, 강제 배연, 자연 배연. 두 개 다 알아두실 필요 있어요. 자, 건축물 안전구역은 복도가 일 차, 계단 전실이 이 차, 계단실이 삼 차. 일반적으로 다 알고 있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럼 밑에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이거 안 읽어보면 어때요? 우리 계단실이 뭔지 아는데 왜 읽어봅니까? 그죠? 물론 읽어봐도 되겠지만 별 내용 없어요.